네, 반짝반짝 빛나는 책모닝 육백십구 일차를 시작하겠습니다. 육백십구 일이에요. <laughs> 네, 오늘 이제 성공은 당신 것 이백구십팔 페이지 중간에 물론부터 할 차례예요. 그렇죠? 음. 왜냐하면 이제 앞에 끼어들게 해줄 수 있는 건 자애로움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자애롭다는 것은 자신을 위해 갖고 있는 것이 충분해서, 충분할 때 남, 남아 돌아가서, 그러니까 넘쳐났고 풍요로운 거죠. 풍요롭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줄 것이 있다라는 거. 풍요로울 때, 그렇죠? 내가 풍요롭다는, 풍요로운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남들한테도 주고, 기부하거나 봉사할 때도 풍요로울 때 기부한다고 하는데, 풍요로워지면 물질이 아니라 내 마음이 먼저, 예, 풍요로우면 모든 것들이 이제 편안하게 진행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읽어볼게요. 네, 물론 우리 자신이 붐비는 곳에서 끼어드는 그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렇죠. 누구든 무례하게 가속 페달을 밟을 수 있습니다. 하나도 어려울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바로 저속한 사람이 실패에 이르는 길입니다. 저속한 사람이 실패에 이르는 길은 뭐 어떻게 하라고요? 무리하게 가속 페달을 밟는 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음, 그 붐비는 곳에서 끼어드는 거, 뭐 무례하게 가속 페달을 밟는 거, 음, 그런 것들 실패에 이르는 길이다 그랬어요. 그런 사람은 나는 이득 보고 너는 손해 본다는 수준에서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득을 보고 너는 손해 봐도 괜찮아. 그러니까 나만 보이는 거죠. 그죠? 나만 보이는 거야. 그럴 때 이제 이런 상황들이 있다라는 거. 앞에서 말했듯이 우리는 우리가 세상에서 어떤 것에 힘을 보태면, 그러니까 우리 세상에서 어떤 것에 힘을 보태면 어떻게 해요? 그것은 우리의 삶에 가져옵니다. 우리의 삶에 가져온다는 거야. 그래서 그러니 나는 이득을 보고 너는 손해본다에 힘을 보태는 것은 곧 뭐예요? 손해본다에다가 힘을 보태는 것이다. 나는 이득이고 너는 손해야가, 나는 이득 보기 위해서 나만 했다고 해서 내가 이득이고 저 사람이 손, 손해가 아니라 그 내가 손해보는 것이 작동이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그렇죠. 붐비는 곳에서 앞에 끼어들 수 있게 해주면 도량이 넓어지는 것이 느껴집니다. 그렇죠. 도량이 넓어지는 것. 다른 사람들이 고맙다고 손 흔드는, 손 흔드는 것이 보입니다. 서로 감사하며 윈윈하는 삶이 됩니다. 서로 감사하고 윈윈하는 사-, 삶이 되어야 돼요. 감사와 윈윈을 원칙으로 삼고 그의 바탕에 삶을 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감사하고 윈윈, 서로 돕고 협력하는 그런 관계에 있다면, 그런 삶이 바탕이 된다면 이 원칙이 일이 잘 된다는 거예요. 나는 잘 되고 너는 손해가 아니라 서로 잘 되는 거. 저 사람 잘 되게 하기 위하면은 내가 잘 된다는 거. 많은 분들이 이제 뭔가 성공하고 싶어서 막 하면은 나는 아니고 네가 잘 됐으면 좋겠고 여행을 가도 당신이 먼저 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라 그러면 나도 안 갔는데 <laughs> 나도 안 했는데 이런 마음이 든단 말이에요. 근데 상대방을 했을 때 나한테 그냥 나는 저절로 되어진다는 거죠. 나 안 됐는데 너 해. 그러면 나 안 된 것 때문에 계속 안 되는 게 반복된다는 거예요. 근데 나 안 되는 게 아니라 상대방 잘 되게 해주면 나는 저절로 된다라는 거. 같이 이렇게 연동이 되는 거잖아요. 윈윈 되는 거라는 거. 네. 쉽지만 우리의 내적 본성 전체에 걸쳐 깊은 영향을 줄 다음 실습은 이렇습니다. 본성 전체에 걸쳐서 영향을 준, 줄 만한 것. 본성에, 그죠? 야생 새들에게 먹이 주기. 그렇습니다. 말 그대로 단순한 실습입니다. 새들이 먹을 수 있는 먹을거리가 있는지 잊지 않고 챙깁니다. 아파트에서 살더라도 마-, 말입니다. 창턱에 놓거나 유리창에 부착할 수 있는 새 모-, 모이통이 있습니다. 공원에는 새들이 모이는 장소가 있습니다. 어떤 방법으로든 주변에 사는 야생동물을 지원할 길을 꼭 찾습니다. 사는 곳이 대도시 중심부라도 말입니다. 나아가 우리는 우리가 소유하거나 관리하는 땅과 건물에서 야생동물 살해 금지, 살해를 금지해야 합니다. 먹이로 유연해, 유인해 가두는 덫을 쓰는 한이 있더라도 죽이지는 못하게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죽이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주변에 야생 새들이나 이런 데 먹거리 주는데 요새는 이게 이제 구십일 년도에 쓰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야생 고양이들 뭐 있잖아요. 밖에서 판, 사는 고양이들, 비둘기들도 굉장히 많은데, 그쵸?
요새는 막 주지 말라고 막 그러잖아요. 뭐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먹이 주지 말라고. 먹이 주지 말라고 하는 것보다는 그 뭔가 그걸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새끼를 놓지 못하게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이 뭐가 되어야 될 것 같고, 너무 많이 이제 포화 상태가 막 되니까 그러는 것 같아요. 근데 먹이를 주지 말라고 그러는 거는 생명이 죽는 건데, 그쵸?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실습은 이렇습니다. 사무실이나 집이나 정원에서 항상 뭔가를 기르기. 토마토도 좋고 분재나 작은 선인장도 좋습니다. 뭐든 기, 기호에 맞는 것이면 됩니다. 다만 개인적으로 태, 책임지고자 하는 것이라야 합니다. 그 책임이 그저 창가 화단에 심은 제라늄 꽃에 물 주는 일이라도 말입니다. 식물을 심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상의 모든 이야기를 종합해 보면 성공적인 사람이 되는 과정은 어떻게 해요? 세심하고 관찰력이 있고 잘 알아차릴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과정임이 확실합니다. 그러니까 성공적인 사람이 되려면 세심하고 관찰이, 관찰력이 있고 잘 알아차릴 수 있는 사람이 되어가요. 이런 사람들이 성공을 하게 되는 거죠. 세심하게 해야 <laughs> 성공하는 게 아니라, 어, 이렇게, 그러니까 세심하고 관찰력 있게 뭐 하다 보면 저절로 성공한 사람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잘 알아, 알아차릴 수 있는 과정, 네, 우리 자신의 실제 시야를 넓히는 과정에서 대다수 사람들이 성공적이지 못한 것은 그들이 말 그대로 보지를 못하기 때문입니다. 사실을 관찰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어떻게 해요? 대다수 사람들이 성공적이지 못한 것은, 성공적이지 못한 사람들은 뭐야? 그들이 말 그대로 보지를 못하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관찰하게 될 거예요. 제가 요거 요새 보거든요. <laughs> 그들이 말 그대로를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그래서 제가 이제 월요일부터 뭘 시행하는, 월요일부터 저희 이제 그 제가 그룹에서 뭘 시행하는 게 있는데 그 취지가 관점이 바뀌었거든요. 그러니까 하는, 겉에서 보는 거는 하는 행위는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하는 행위는 똑같은 것 같은데 관점이 바뀌었어요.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했던 것이 아니라 그게 아니라 내, 내가 느낀 점을 그냥 이야기하는 거. 그래서 관점이 내가 느낀 것을 이야기하는 거랑 그 내가 느낀 게 아니라 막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저 사람들한테 가르치기 위해서 하는 거랑은 차이가 많거든요. 엄청나죠. 근데 그 관점을 바꾼 거예요. 그냥 내가 스스로 느끼고 감동했는 거를 그냥 이야기를 나누는 거를 가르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근데 이제 그게 아직 전달, 전달, 전달이 아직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스무 번, 한 사람한테 스무 번 이상을 얘기를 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제가 몇몇한테 전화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전달을 받았는지, <laughs> 어떻게 느끼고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그러면 벌써 이제 전달해준 사람이 아니라 받아는 사람들, 받아는 사람들, 그러니까 제대로 이해시키기 위해서 스무 번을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해야 된다는 거죠. 그게 아직 전달이 제대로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이 많다는 거를 느껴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그대로 말하는 그대로 듣지를 못했던 게 나도 그랬다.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거를 그대로 받아들였다면 벌써 뭐가 어떻게 돼 있죠. 근데 이제서 이제 조금씩 알아듣는 거예요. 선생님 말씀해 주시는 게. 그게 이제 조금씩 알아듣는 거죠. 그러면서 그대로 보지 못했다는 거. 그래서 아, 이게 똑바로 들리지가 않는구나. 내가 듣고 싶은 것만 골라서 듣는 거예요. 듣고 싶은 것만 골라서 들어요. 그래서 아, 그랬다라는 사실을 이렇게 보고, 아, 내가 잘 모를 수도 있구나. 못 알아들었을 수도 있구나. 더 들어야지라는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계속 저 방향이 맞나? 관점이 맞나? 계속 보시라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 어느 가게에 들어갔다가 확연한 결함들이 눈에 많이 띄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럴 때면 의아해집니다. 어떻게 이들은 이리도 무딜까? 어떻게 이들은 그런 직원을 고용해 그런 이런저런 매출 기회를 다 놓칠까? 어떻게 그들은 벽은 페인트 칠이 필요하고 바닥도 더러운 이 식당에서 사람들이 식사하리라고 기대할까? 어떻게 이들은 앉을 의자도 없으면서 우리가 자기들 가게 앞에서 줄을 서 기다릴 것이라고 기대할까? 어떻게 이들은 문 여는 시간을 알 수 있도록 영업시간을 써붙여 놓을 수, 놓는 수고도 하지 않으면서 우리가 자기들 가게를 애용하리라고 기대할까? 어떻게 이들은 가게 밖에 주소도 붙여놓지 않고 우리가 자기들 위치를 찾아내리라고 기대할까? 모든 것들을 신경을 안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내 보는 것만 보고 있기 때문에 주인이 내가 보고 있는 것만 보고 있어. 그러면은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좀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저도 이렇게 보면 사무실에 들, 들어가잖아요. 그 내 생각에 딱 꽂혀 있어요. 그래서 너무 웃긴 게 재채기가 나왔습니다. <laughs> 너무 웃긴 게 이제 사무실이 벌써 생긴 지 칠 년이 넘었죠? 익숙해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도 익숙해져 가지고 그냥 들어가자마자 뭐요? 방에 가서 무엇을 해야 된다는 생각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주르르 들어가서 불 꺼져 있어. 어, 좀 어두우면 탁탁 켜고서 그냥 딱 들어가고, 요새는 어두워도 그냥 들어가요. 누가 들어와서 켜겠지 뭐 밖에 안 하면 전기요금도 아껴야지. 우리 미리 이제 안 켜고 막 이러는데, 근데 어쨌든 내가 원하는 것이 딱 있으면 딱 들어가자마자 부르르 들어가서 그냥 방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야. 내가 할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얼마 전에 너무 웃긴 게 <laughs> 저희 인포메이션 앞에 보면은 이천이십일 년도 어쩐 그 success trip 가는 게 있었는데 하와이가 <laughs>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십일 년도고 올해 이십이 년이잖아요. 그러면 이십 년도에 붙여놨다는 거거든요. 이십일 년도 가는 거기 때문에. <laughs> 그러면 그게 너무 오래된 거가 이제 그 코로나 때문에 여행도 안 가고 뭐 막 그러면서, 그리고 온라인으로 다 바뀌면서 회사에서 이런 포스트 이런 걸 만들어서 보내줬어요. 오면 그냥 갈고, 오면 갈고 했는데 그게 이제 코로나 때부터 해서 이제 안 주더라고요. 그래서 좀 달라고 그랬더니 사진만 주더라고요. 이거를 이제, 어, 인스타 올릴 수 있는 뭐 이런 사진들만 이렇게 주시던데, 그거를 꽂아 있는지조차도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랬는데 이제 새로 이제 요새 그 들어오신 분이 계세요. 저희 사무실에. 그, 그분이 <laughs> 아니, 저거는 왜 저렇게 이십일 년도 하와이가 꽂혀있냐. 그래서 아, 그래요? 그러면서 했더니 본인이 보니까 본인이 그 아시는 분들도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다 보면 저 왜 이십일 년도께 저렇게 있어 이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제가 뺐어요. 그래서 포스트가 뭐가 이제 꽂을 게 이제 아직 없어가지고 안 꽂고 뺐는데, 그러니까 이게 무딘 거예요. 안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식당 주인이나 누가 봐도 의아해하는 게 진짜 매출을 기다리고 있는데 페인트 칠이라든지 더러운 식당, 앉을 의자도 없고 기다리게 하고 막 이러면서 어, 우리는 그냥 뭐 잘 되니까, 잘, 뭐 잘 되니까 더 잘 되기를 계속 기다린다라는 거죠. 그런데 더 좋은 서비스와 막 그런 뭐 식당도 옆에 생기게 되면 옮겨지게 되잖아요. 그런 생각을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야, 이게 나는 식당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내가 이제 그 사무실에 들어갈 때도 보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기 때문에 그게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얘기해 주셔서 뭐 고-, 감사한 거죠. 그 이제 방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어떻게 하다 이렇게 딱 바닥으로, 아, 바닥이 기스 났던 것들이 참 이게 그냥 위에만 보고 다닐 때 모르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청소 한번 하고 났는데 한참 있다가 또 청소하려고 그러면 또 치울 게 있고 또 치울 게 있는 거야. 정리를 다 해놨는데. 그러니까 그때그때 보는 시각이 다르기 때문에 보는 것만 계속 보는 거예요.
근데 또 뭔가 내가 의식이 달라진 상태에서는 또 치울 거나 정리할 것이 또 나타난다라는 거. 그렇죠. 그래서 식당 주인들도 내 관점이 아니라 소비자, 손님들 관점으로 해서 어떻게 하면 편리하게 해줄 수 있는 타인들에 대한 어떤 그 배려가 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네. 이런 것은 모두 관찰할 수만 있으면 해결될 일들이 아닐까요? 관찰할 수만 있으면. 근데 관찰이 안 되는 게 내가 보는 것만 봐요. 내가 믿는 것만 봐요. 내가 믿는 것만 보기 때문에 믿, 내가 믿는 거로 해석이 되고 다 그렇게 보여요. 그래서 근원에 관찰만 할 수 있다면 해결될 일인데 뭐냐면 어, 식당을 해요. 그럼 뭐예요? 돈을 벌기 위한 거지 나는 돈을 안 벌고 하루에 한 명만 와도 진짜 막 뭔가 근사하게 차려서 뭔가 그들을 위한 서비스를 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렇잖아요. 돈을 벌기 위한 것도 밑에 깔려 있어요. 근데 그러니까 모든 그 깔려 있는데 그런 어 그런 분들이 충분히 충분히 내가 배려, 그러니까 돈 벌고 싶다라는 것도 깔고 있지만 내가 관찰을 안 하고 손님들이 그냥 어우 이렇게 더러운데 어떻게 먹어라고 할 정도의 어떤 그런 부분들이 보이지 않는다는 거는 어떻게 해요? 돈에 대한 믿음이 안 좋은 거예요. 그만 두게 되는 거죠. 성공에 대한 믿음이 안 좋으신 분들이 관찰할 수만 있지만 관찰이 잘 안 돼요. 그래서 관찰을 하면 되지만 안 된다니까요. <laughs> 그래서 그게 안 되려면 그게 바뀌기 위해서는 근원에 성공과 돈에 관련된 믿음 체계가 있어요. 그 믿음 체계가 바뀌어야지만 관찰하는 게 들어와요. 제가 좀 그런 걸 느끼거든요, 요새. 계속 그 근원의 신념적인 것을 계속 찾고 계속 찾고 계속 찾다 보니까 마음의 중간중간에 빠지기는 하는데 요즘 들어서는 그 밑에 있는 신념이 재맥락이 되고 성공과 돈에 관련된 것도 그냥 편안해지면서 뭔가는 다, 다 잘 되는 거? 잘 되기 위해서 내가 뭐 해야 되지? 어, 열심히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야 되겠다. 잘 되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는 것밖에 없구나. 친절해야 되는구나. 알리는구나. 이게 이제 자꾸 더 들어와요. 그래서 들어오는데 이제 관찰할 수 있, 있어야 되는데 본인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나를 관찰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내가 나를 관찰이 안 되는 거죠. 이게 근원적인 신념 체계가 해결이 돼야 돼요. 그래서 안타까운 게, 아, 이 사람들이 성공과 그 돈에 대한 거를 안 하고 싶은가 봐요.
안 하고 싶어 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안 하고 싶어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안 가요. 이게 마음이 먼저야 몸이 먼저야 라고 얘기를 하셨단 말이에요. 마음이 먼저인데. 그렇지 않아요? 그 유명한 연예인이 됐던 하 무슨 무슨 수씨 있잖아. 하 무슨 수씨. 몸은 어떻게 태어났어요? 남자로 태어났죠. 근데 마음이 뭐예요? 여자가 되고 싶은 거예요. 강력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몸이, 몸을 어떻게 바꿨어요? 여자로 바꾼 거예요. 마음이 먼저였기 때문에 남자였던 몸이 여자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렇죠? 마음이 먼저라는 거예요. 마음이 내가 성공해야 되겠고 돈에 관련된 것들이 깔려 있다면, 진정으로 두려움 없이 내가 할 수 있다라는 믿음이 들어온다면 주변 환경은 중요하지가 않아요. 근데 환경 탓을 하죠. 환경을 먼저 보고 내 마음을 결정을 해요. 아직도 안타까워요. 근데 음, 나는 친절하게 끊임없이 하는 거구나. 그쵸? 더 적극적으로 얘기를 해봐야 되겠어요. 안 들려도 또 얘기해야죠. 뭐 스무 번 얘기해야죠. 스무 번 얘기해야 되잖아요. 못 알아들었구나. 못 알아들어서 <laughs> 스무 번 이야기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관찰할 수만 있다면 해결되는데 내가 마음이 그 근원의 신념에서 성공과 돈에 대한 게 안 좋아서 주변을 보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핑계거리 합리화시킬 것을 찾았다라는 거를 안다면, 진짜 성공하고 싶다면 그 아이들이나 주변 사람들이 따라하잖아요. 엄마를 따라하는 거. 엄마가 참, 참 중요한데 엄마를 따라한다는 거. 그대로 따라해요. 엄마 그대로. 그렇죠? 그래서 내가 해결될 수 있도록 바꿔야 한다는 거. 그런데도 주인은 도무지 보지를 못합니다. 보지를 못해요. 그래서 보지를 못하는데 이야기를 해주면 이야기를 하는 대로 듣기라도 하면 되는데 이야기를 하면 안 들어요. 그래서 안타까운 거죠. 들으세요. <laughs> 여러분들 성공하고 돈과 삶의 행복으로 바뀔 수 있는, 행복으로 바꿀 수 있다면 들어야 되는 거죠. 들을 수 있어서 행복으로 바뀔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정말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다라는 거. 근원을 찾아야 돼요. 근원을. 근원을 찾아서 빨리 이렇게 회복할 수 있게 되는 거는 잘 그렇게 되지 않, 빨리 회복되게 할 수 있는 게 잘 없어요. 돈도 많이 드는 거고 뭔가 그냥 마음에서 적당하게 하는 거는 많죠. 차이점이 있다라는 거 잘 관찰해 보세요. 네. 이 장에서 말한 실습을 하면 우리는 점차 눈을 떠서 전에, 눈을 떠서 전에는 해결이 불가능해 보였던 많은 딜레마를 풀 해결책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점차 눈을 뜨라는데 눈이 쬐끄만 사람은 어떻게 눈을 더 떠요? 그죠? 눈 감고 있었을까요? 돋보기를 써야 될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제 어제도 어디 갔다가 이제 제가 이제 하는 일에 대해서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또. 그러니까 그 얘기를 보면 아, 미세한 차이점을 제가 계속 얘기를 알려줘요. 미세한 그 차이점이 있거든요. 아직 못 알아듣거든요. 못 알아들으셨다는 거를 못 알아듣는 게 아니라 못 알아듣고 계신 걸 알겠는 거예요. 계속 차이점을 얘기를 해요. 생리대 하나 가지고도 제가 다시 어제 얘기를 했더니 어? 좋아서 쓰고는 있어. 근데 삼 년 동안 농약을 안 뿌린 데서 자라난 목화솜에서 이렇게 만든 거를 몰라요. <laughs> 그것까지조차도 모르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다 알게 되면 내가 어떻게 할 것이라는 그 차이점이 있거든요. 그런 거 하나하나 다시 공부를 해야 된다고 또 계속 만나면 또 얘기하고 만나면 또 얘기하고 그냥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미세한 부분들이. 그래서 이게 점차 눈을 뜬다는 거는 의식이 달라진 거예요. 이 보여지는 물질이 크고 작고 눈 큰 사람이 세상을 더 많이 보나요? 아니죠. 눈 큰 사람이 더 겁이 더 많다는 속담도 더 있는데 눈이 크고 작고 물질이 크고 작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나의 본체, 본체는 몸이 아니잖아요. 마음도 아니잖아요. 본체는 의식이에요. 의식이 확장돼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많은 것들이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 의식을 확, 확장시키는 게 제일 큰 정답인 거죠. 의식 확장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나, 나의 의식을 가리고 있는 마음에서의 그 신념들을 없애야 된다. 그렇죠? 그걸 계속 끊임없이 없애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눈을 떠야 되는 게 의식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딜레마를 풀 해결을 찾는 것이다. 딜레마를. 모든 문제를 풀 수 있는 해결책이 이미 존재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모든 문제를 풀 수 있는 해결책이 있다. 의식이 바뀌어야 되지 마음에서 적당하게 타협해서 되는 것이 아니다. 세상이. 한 생만 다 있는 것이 아니라 다음도 있다. 다음도 있는 거예요. <laughs> 어제 너무 웃겨 죽겠어. 어떤 분을 만났는데 저는요 한 생 다 끝날 때 일 좀 해봐야지 할 때 딱 죽었다는 거야. 그래서 이 생에서 딱 오니까 일 좀 해봐야지 하니까 지금도 아직도 일 좀 해봐야지 하는 에너지가 계속 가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전에 얼만큼 일을 했느냐에 따라서 거기서 시작이 되고 거기서 시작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움직일 수 있, 있을 때까지는 일도 하는 게 좋아요. 임계점을 계속 올려놓고 <laughs> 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직은 나라는 생각에서 이 에고에서 벗어나기 전, 전까지는 계속 태어날 거거든요. 그러면 그 전까지는 일을 에너지를 계속 올려놔야 되죠. 계속 올려놔야 돼요. 그래서 뭐 알긴 안 해요. 지금도 한번 해봐야지 해봐야지 하는 마음이 드는 거예요. 아유, 재밌어가지고. 알아듣고 대화를 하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그러니까 해결책이 이미 존재하고 있음을 알게 되고 세상이 직면하고 있는 모든 문제를 풀 해법은, 해법은 이미 존재하고 있으면서 사람들이 인식, 인지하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모든 것들이 다 인지하기만 하면 다 해결이 되고 세상에서 안 될 것이 없다라는 거죠. 세상에서 안 될 것은 전혀 없다. 나는 돈이 없다. 아, 아니구나. 돈을 내가 벌 수 있고 널려 있는데 저는 제일 가까운 데서도 또 누굴 봐요. 복이 있어요. 돈복도 있고요. 사람도 많아요. 그런데 본인 신념 때문에, 믿음 때문에 만나다가 관계를 끊어뜨리고 만나다가 신념이 없게 행동을 하고 그 관계를 자꾸 끊어버려요. 그러니까 어, 돈이라는 거는 또 누구를 통해서 와요? 사람을 통해서 오죠. 사람을 통해서 오는데 내가 뭔가를 막 해야 될 때 되는 것이 아니라 진짜 내가 편안해진 상태에서 그들을 배려할 수 있는 마음, 내가 잘 되는 게 아니라 그들을 잘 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의식이 되어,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 신념 때문에 꼭 신념이 어떻게 나는 버려진 사람이야. 그러면 버려져야 되기 때문에요. 꼭 저 사람이 마음에 안 드는 이상한 행동이 내 눈에 보여요. 그게 보이게 돼 있어요. 연쇄적으로 모두가 다 서로 서로 서로. 저 사람이 그래서 나는 그래. 그게 아니에요. 그거 투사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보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행위들을 신뢰를 주변 사람들하고 갖지 못하는 행위를 하게 돼 있죠. 그래야 돈이 사람을 통해서 돈이 들어오잖아요. 사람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내가 친절하게, 친절할 때 내가 최대한 사람들에게 친절과 이 배려, 그, 그들을 위한 배려가 친절하게 되었을 때 사람을 통해서 물질이 나오죠. 친절이라는 거는 그렇잖아요. 관찰자 입장에서 이 파동이 있고 보이지 않는 파동이 있고 에너지가 물질이 드러난 에너지가 있어요.
이거를 물질로 드러나려면 이 파동이 입자가 되어야 되는데 그 입자가 되기 위한 건 관찰자의 의식에 따라서 그냥 파동으로 있느냐 입자로 나오느냐, 그 관찰하고 있는 이 사람의 나의 의식에 따라서. 근데 그 의식도 신념, 어릴 때 상처로 인한 신념에서 가려져 가지고 가지고 온 부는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 부도 까먹게 되고 까먹게 되는 거예요. 그 부를 가지고. 그래서 잘못된 경우에는 부가 어느 정도 있으면 자부심으로 해서 주변 사람들을 더 안 좋게 만들 수 있는 경우도 있고 상처를 주죠. 그러면서 본인이 더 나락으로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 그러니까 해법을 풀 수 있는 모든 문제, 돈이 있고 없고도 없는 것도 돈이 널려 있는데 내가 그렇게 가로막는 것이고 스스로 경험을 해봐야 되죠. 스스로 신념대로 경험하려고 해요. 신념대로 느끼는 거예요. 내가 지금 돈이 없다라는 거는 어떻게 해요? 돈이 없어서 내가 진짜 죽을 것 같은 그 느낌의 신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해결을 해야지 편안하게 성공과 돈도 들어와요. 끝까지 내가 지속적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거죠. 제가 요새 이제 드는 관점이 저들이 아닌 나고 지속적인 게 무엇인가를 이제 제가 이제 보게 된 거죠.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거. 지속성. 지속성을 보는 거예요. 그게 이제 정확하게 더 공부를 하고 신념을 없애다 보니까 그런 관점들이, 바뀐 관점들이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세상에 직면하고 모든 문제를 풀 해법은 이미 존재하고 있고 누가 할 수 있어요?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거. 사람들이 인지하기만을 기다리고 있다, 세상은. 사람들이 인지하기만 기다리고 있는데 그냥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의식이, 의식이 바뀌려면 신념 체계에 내가 두려워하고 있는 근원을 계속 봐야지만 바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일이 수월하게 무엇이든지 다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도 많은 분들한테 전화를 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그래서 약속도 잡고 행복한 또 <laughs> 일요일을 많은 사람들과 네, 같이 이렇게 공유하고 하면서 행복한 하루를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요, 여러분들 즐거운 행복한 하루를 보내시고요. 네, 내일 또 여섯 시에 만나 뵙겠습니다.